아씨, 개 아파. 아, 짱 아파. 아, 진짜, 씨. 아, 진짜.
왜 가지 죽냐?
승빈님 오셨네. 아, 짱 아파. 오, 쉣. 피난다. 오, 피난다. 아파. 아, 피난다, 피. 안녕하세요. 아우, 쉣. 아, 너무 아파. 자, 100일 넘으면 그냥 친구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쉣. 아우, 너무 아파. 100일 넘은 건, 친추 감사합니다. 뚱이 게살버거님 어서오세요. 아, 진짜. 아, 개 아픈데? 리바쌤이 삭제해주고. 아, 짱 아파. 아하. 아, 너무 아프잖아, 이거. 와, 피 엄청 많이 난다. 와, 피 엄청 많이 난다. 와, 피 엄청 많이 나는데? 무덤덤. 무덤덤. 아, 잠깐만. 각성 왜 이렇게 없냐? 20개인데. 5, 10, 15, 20. 아, 21개네. 근데 내가 뭔 각성을 더 만들었지? 모르겠네. 아, 씨앗, 아, 개 아파. 아하. 4명. 4명. 아하, 너무 아픈 것. 아, 너무 아파.
야, 난 통지 마.
너무 아픈 것. 성대모사 고고? 성대모사 각인가요?
성대모사 고고? 너와 나 차이를 보여주마. <clears throat> 너와 나 차이를 보여주마. 섬멸 완료. 아유, 좀 남자가 나온대. 활은 해상같이, 화살 깃털같이. 아휴, 나의 영혼을 거두주마. 반드시 돌아가겠어. 어? 한손님이? 어! 잠깐, 잠깐. 내 방송 멈추고 한손님. 아, 잠깐만. 아, 푸꾸님? 한손님이 이걸 한다고? 한손님이 이거래? 푸꾸님 할라나? 자, 다시 세븐 세너 돌아와서 어떻게 할 수 있네. 50을 만들죠. 성견자요.
반생? 그래, 애가 제일 높아. 애가 제일 높아. 공성전에 많이 쓰이네요. 공성전. 자, 결투장 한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닌가? 어떻게 해야 되나? 일단 먼저 결투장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부활을 도와주소. 와, 불보진 실합니까? 와, 나한테 좀 때리지 마. 감에 꽃잎 피어. 아, 상태 이상 반사 생겼고요. 결투체 화살. 자, 반사, 아, 반사 안 됐고요. 그렇지. 이렇게 쫙 한번 빨아들이고, 허허 카. 버프턴 감소시켜주고 적을 꿰뚫어라. 루디 다운. 오케이. 아이린 다운. 자, 기장. 기장이 유튜브님 어서오세요. 자, 고뎀 들어갔고, 자인제 갑니다. 유성우. 아주 절대 들어왔어요. 노래 여기까지. 짠! 와, 앞줄 다 녹았어. 아, 뒷줄 다 녹았어. 그렇지. 깔끔하게 됐네요. 깔끔하게. 깔끔하게 됐네요. 에바자, 어? 1번이 뭘 끼고 있나? 이걸 끼고 있어요. 근데 남은 건 요거. 스킬 고정 피해가 30% 증가. 하하.
일단 무타 이거 받아주고, 이거 받아주고, 이거 저소탕 강레이드? 강레이드 소환해? 1렙? 그래, 소환하자. 자, 잠깐요. 기절. 이렇게 안 되고, 지댐을 주기 위해서, 지속적인 걸 주기 위해서. 와, 웅장한 부금 실합니까? 여기서 딜을 더 빨리 넣을 수 있긴 한데, 여기서 이렇게 딱 넣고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게, 일단 여기다가 혹시 모르니까 셰인이 생명력이 안 좋은, 어? 왜 셰인 팔아먹었나? 공격력 여기. 자, 셰인 여기 딱 껴주고, 저희는 5성 리첼로 갈 겁니다. 왜냐? 여기에 1인 공격 데미지가 10% 증가해요. 전투는 떨어지더라도 애가 더 세지기 때문에. 자, 가겠습니다. 일단 먼저 요런 것들 켜주고, 일단 먼저 스킬 버프부터. 안 걸려요. 자, 다 켜줬고요. 자, 이제 이것도 켜주도록 하겠습니다.
얘 이거 바로 주고, 여기 바로 넣어주고. 자, 바로 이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엔 죽어도 상관없어요. 할 일을 다 하고 죽었기 때문에. 자, 잘 가. 나 먼저 기댐을 더 세주게 해주고, 기댐을 더 세주게 해주고, 기댐을 좀 더 세게 해주고. 잘 죽어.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? 야, 데미지 안 나온다. 망이다. 이 데미지 못 넣는다. 아씨, 와, 방어 뜨는 거 봐라. 이거 못합니다. 못해요. 이거 못해요. 아, 끼고 싶다. 아, 내 루피. 업적에 뭐 생겼나?
네, 또 아직 현장은 아스팔트입니다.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가운데 그래파가 탄 에스컬레이터가 내려오다가 멈춰섰다는 건데요. 이곳은 구급팀이 오고 있는 중입니다.